안녕하십니까, 주니 안준입니다. 자, 이제 우리 저 코리아 탁구교실 이제 공사가 다 마무리됐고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자지불리하게 이제 정리 좀 하고 요런 거, 우리 또 회원님들 혹시나 또 운동하시다가 좀 과격하게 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저쪽 벽에도 오늘 스티로폼 이 스폰지인데 좀 두꺼워요. 이 바닥 매트로 사용하는 거 구해가지고 이렇게 또 붙이고 작업하다가 오늘은 이 줄라코리아, 줄라코리아 대표, 우리 그 국가대표 출신 김정훈 대표님, 그러니까 지금 김정훈 탁구클럽 관장님이시죠. 줄라코리아 어, 대표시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이쪽 벽이 지금 너무 허전해서 혹시나 뭐 대표님 뭐 포스트나 뭐 현수막 같은 거 있으면 혹시 하나 보내주실 수 있나 하셨더니 이렇게 현수막이 하나 여분이 있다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 언박싱하고, 어, 우리 막내 누나가 또 보내준 선풍기 요거 조립만 해놓고 한 번도 안 틀어봤어요. 오늘 요거 한번 틀어보고 성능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 또 새롭네요, 느낌이. 이게 지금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 고탁구에서 보냈고요. 음, 연습구도 또 보내주셨네요. 현수막이랑 카탈로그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뭐 솔직히 저는 뭐 생활체육을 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우리 또 국가대표 김정훈 관장님을 어떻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알게 됐는데 이렇게 또 인연이 돼서 또 좋은 이런 또 저에게 이런 또 아유, 연습 많이 보내주셨네. 야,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줄라코리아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탁구 동호인 여러분. 현수막 보자. 짜잔. 오, 현수막 크다. 저기가 천육백, 천육백칠십에 천이백십.
음. 와, 이거 저쪽 벽에다가 쭉 걸어야 되겠네요. 칠십 년 전통의 독일 명품 브랜드 줄라, 밑에는 For the Champion in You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정훈 대표님 고탁구 탁구용품 사이트죠. 고탁구 요거 사이트 주소 돼 있고, 요거는 나중에 제가 다시 설치하고 한번 뭐 짧게나마 찍든지 사진으로 이미지로 찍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크네요. 저쪽 벽에다가 안 그래도 흰색을, 흰색이 좀 공이랑 구분이 안 되는데 이거를 저쪽 벽에다가 좀 많이 둘러야 되겠네요. 길게. 제가 짧아서 더 길게 느껴집니다. 잘 설치하겠습니다. 대표님. 아, 이거 생각지도 못했던 이 현수막만 보내주셔도 감사드리는데, 음, 요거 붙이는 거네요. 여기는 피스를, 피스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나중에 다른 쪽에 쓰고. 야, 고탁구 또 연습구를 또 이렇게 또 언박싱 하게 됐네요. 에이비에스 다시. 음, 예, 백 개짜리입니다. 플라스틱 에이비에스 공이고요. 음. 당연히 플라스틱이니까 여기 보시면 화기 부분이나 뜨거운 곳에 보관하지 마십시오. 유아의 손에 닿지 않는 장소에 보관하십시오. 깨진 공은 피부에 상처를 입힐 수 있으니 사용하지 마십시오. 야, 이 좀 느낌이 다른 일반 제가 그동안 연, 그 연습구로 쓰던 공하고 색상이 약간 조금, 음, 완전, 완전 백색이기보다는 약간 탁한 백색? 음, 그 느낌이 좀 새롭네요, 이거는. 와, 세 박스씩이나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또 다음에 혹시나 대구 오실 기회가 계시, 있으면 정말 뭐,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뭐, 뭐 김 대표님을 그거에서 뭐 이런 탁구장 뭐 여기 작은데 뭐 홍보하려고 제가 뭐 김 대표님을 등에 업고 뭐 이런 걸 하려고 뭐 탁구장 홍보를 하겠다 이런 마음은 없거든요. 솔직히 저는 그냥 운동을 하는 사람 대 사람으로서 그런 분을 또 저도 탁구를 이렇게 뭐 했지만 또 국가대표 출신의 그런 분 또 그런 이렇게 또 용품들을 하고 있는 분을 뭐 이렇게 알고 이렇게 영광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제 입장에서는. 근데 뭐 작은 탁구장 이렇게 뭐 오픈해가지고 솔직히 뭐 국가대표 출신 분들이 이런 자그마한데 뭐 한번 들러주십시오 하면은 그렇게 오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데 막 좀 보면은 막 스포츠 클럽 막 뭔가 그래도 좀 있고 이런 막 이런 데가 보통 그렇게 뭐 이제 그런 데서 섭외를 해서 하는 거지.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혹시나 개인적으로 대구 오실 일 있으면 나중에 줄라코리아가 이 브랜드가 대구에 뭐 대리점이나 총판이 만들어져서 어떤 행사가 있어서 오시게 되면 한번 꼭 만나서 인사는 드리고 싶네요. 직접. 음, 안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 뭐 톡으로 뭐 점심, 아니 식사라도 한번 대접할 기회가 있으면 식사라도 한번 대접했으면 좋겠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이게 생각지도 못했던 겁니다. 이거. 음. 음. 아, 이렇게 여기 이제 뭐 상세하게 줄라코리아 뭐 이제 볼이 지금 생산되는 것들 이렇게 뭐 나왔네요. 카탈로그도 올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단지 진짜 이 현수막 하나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이제 뭐 스포츠 국가대표 탁구 선수에서 김정훈 탁구클럽 이제 뭐 관장님에서 정말 이제 줄라코리아 대표로서 이제 사업가로서 이제 변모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볼 때 많이 활동도 하시고 지금 이쪽에서는 대회도 많이 여시고 후원 뭐 이렇게 스폰서 하시고 대회 스폰서 하시고 선수들도 뭐 훌륭한 선수들 있으면 이렇게 뭐 스폰하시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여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저한테는 좀 과분한, 이런 것들 너무 과분하네요. 과분한 선물입니다. 과분하게 보내주셨고, 이런 고마움들 또 어떻게든 제가 마음에 가지고 음, 새로 이제 신규로 이렇게 등록하시거나 기존에 계셨던 분들이 구장에 운동하러 오시면 그런 감사한 마음을 그 회원분들께 또 전달하고, 그 동호인으로서 또 생체인으로서 조금 더 겸손하게 음, 이렇게 구장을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요거는 잘 보관해 놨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우리 막내 누나. 막내 누나가 제가 군대 제대하고, 갓 군대 갓 제대하고 유월 달이었죠. 오월, 사월 달에 제가 제대, 저, 유월 달에 전역을 했거든요. 구십칠 년도 유월 달에. 음. 그때 대구에 있다가 바로 음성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자영 통해서 일을 좀 했었고요. 회사 생활을 좀 했었고, 한 삼 년 정도 있었습니다. 그 막내 누나가 지금은 미용 계통 쪽으로 이제 미용업을 하시면서 이제 시도 쓰시고, 시도 쓰고, 캘리그라피도 하고, 서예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막내 누나가 어릴 때 꿈꿨던 것들을 이제 이뤄가고 있는 거죠. 음, 이제 뭐 쉰이 넘어서 이제 그 꿈들을 하나하나 이뤄가고 있습니다. 정말 보기 좋고요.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또 동생 오픈했다고 요를 보내, 보내주셨네요. 오늘 처음 틀어봅니다. 요거. 전기가 음, 비풍.
아, 좋습니다. 예. 시간 선택은 백팔십 분까지 할 수 있네요. 백팔십 분까지. 이쪽으로 음, 꺼지고, 예, 백팔십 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선택은 뭐 버튼형이고 정지 회전 있고 높이 조절 버튼 있고요. 음, 이거는 옛날 그, 옛날 버튼 보면 한번 누르면 쭉 올라오잖아요. 이거는 근데 누르고 안 올라오길래 땡겨야 올라온 줄 알았더니 여기 하나씩 홈이 있습니다. 높이 조절을 한 칸씩 단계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참, 또 참신하네요. 예, 예, 이건 또 저는 요런 거는 처음 접해봤습니다. 요거는 어, 처음 봤습니다. 물론 뭐 전에부터 있었겠지만 다 넣으면 요렇게 누르면 쭉 끝까지 하려면 쭉 끝까지 다 누르고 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걸립니다. 예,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갑니다. 네, 아, 요거 괜찮네요. 손잡이 여기 있고. 어, 이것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미용, 미용사에, 뭐 벨리댄스에, 그 다음에 서예가에, 시인에, 이거 다 등록, 시인으로도 등록했고, 뭐 캘리그라피도 수준급으로 요즘 쓰더라고요. 저한테 한 번씩 보내주거든요. 어, 정말, 정말 제가 봐도 저도 관심이 많은데 서예랑 한문에는 원래 어릴 때부터 관심이 많았고 저도. 근데 막내 누나가 서예도 지금, 예, 이제 막 좀 수준급으로 쓰, 쓰더라고요. 아, 그래서 집에 족자도 하나씩 뭐 보내주고 걸어놓기도 했는데, 여튼 뭐 대단합니다. 그 항상 우리 그 막내 누나의 그 꿈, 소녀 같은 감성, 그런 것들을 항상 저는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제 주위에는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고, 제가 진짜 뭐 너무, 제가 처음부터 너무 잘났었으면 아마 겸손이라는 걸 좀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 뭐 그렇게 잘난 그 어떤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항상 좀 뭐 겸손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뭐 잘난 거 없으면 겸손이라도 해야죠. 겸손이라도 하고 예의라도 발라야 되고. 어쨌든 이렇게 후원해 주신 이 김정훈 대표님과 우리 막내 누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아니라도 항상 집에 뭐 반찬이라든지 뭐 이렇게 챙기, 살들이 챙기는 또 우리 근, 바로 옆에 근처에 사는 우리 큰 누나, 큰 누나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엄청납니다. 남들이 이제 뭐 같이 있으면 그냥 엄마라고 할 정도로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어, 하여튼 고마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주에 제가 오픈했다고 하니까 또 막 이렇게 막 두루마리 사, 하는 거 잘 풀리라고 두루마리 화장지 막 사들고 오시고, 레슨 받으셨던 분들도 찾아오시고, 같이 운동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뭐 바리바리 또 사들고 오시고, 그 시타 하시고 이제 밟아주고 가셨거든요. 구장에 밟아줘야 또 기운이 있을 것 같아서 항상 제 지인분들한테, 예, 처음 오시면 그냥 시타 하시고 밟고 가시면 됩니다. 하여튼 간에 많이 부족하지만 또 열심히 또 탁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성심성의껏 뭐 가르쳐 드릴 수 있고, 그분들이 정말 즐겁게 탁구를 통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시고 또 운동도 되시고, 탁구 외에도 또 제가 유튜브 이렇게 올려놨는 거 보면 운동도 제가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나 뭐 피트니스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회원분들 오시면 항상 뭐 얘기 말씀해 드릴 수 있고, 뭐 잠깐 잠깐 상담 같은 것도 뭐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하여튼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 어떤 생활체육, 생활체육은 너무 과격해서도 안 되고 너무 승부에 연연해서도 저는 안 된다는 주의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너무 욕심 때문에 생활체육, 생활체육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욕심, 과욕 때문에 몸에 무리가 가거나 또는 감정적으로 사람과 게임이나 이런 걸 하다가 감정적이 되어버려서 서로 간에 이렇게 반목이 되거나 이런 것들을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냥 생활, 생활체육, 생활스포츠는 즐겁게 웃으면서 운동되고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게 제일 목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어, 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고 뭐 이렇게 또 승부욕이 강해지다 보면 서로 간에 또 다툼이 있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자주 목격하다 보니까 저희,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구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안전, 제일 우선이 몸이 안 다치고 탁구를 치면서 또 몸에 무리가 안 가도록 바른 자세와 음, 뭐 어떤 또 상호간의 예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분들께 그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칠월부터 이제, 이제 뭐 칠월, 그러니까 요번 주 월요일부터 정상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혹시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뭐 지나시다가 들리셔서 한번 시타도 하시고 가시고, 음, 구장 한번 밟아주시고 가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개업식은 특별하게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개업식은 제가 일 년 정도 운영하고 잘 운영해서 일 년이 됐을 때 일 주년 행사할 때 그때 뭐 조촐하게나마 그렇게 하려고 이 판단을 내렸고, 음, 그동안 일 년 동안 밭을 한번 잘 갈아서 농사를 한번 잘 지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운동 영상이나 뭐 레슨 하거나 이런 부분들 한 번씩 올리고, 또, 어, 생활체육 탁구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뭐 선수만큼이야 못하지만 또 그분들은 그분들대로의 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대학교, 유명한 대학교의 교수분들을 수준이 아직 많이 올라오지 않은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라고 하면 이 갭 때문에 이렇게 또 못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집, 어린이를 가르치는 사람이 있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교, 대학원 이렇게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따로 이렇게 있는 이유도 뭔가 거기에 맞는 눈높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탁구나 이런 우리 생활 스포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나이 연세 좀 이제 드시고 운동하러 왔는데 그 눈높이에 맞출 수 있는 뭐 또 그런 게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무조건 뭐 완전 선수 출신한테 배우면 바로 늘 것이다, 뭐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뭐 그냥 동호인 출신 지도자한테 레슨을 받는다고 해서 아예 안 는다 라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그 수준에 맞게 어, 하는 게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래서, 그래서 레벨이라는 게 있고, 차근차근 차근차근 밟아 나가는 것이 뭐 도움이 되고, 또 너무 욕심내면 오히려 자기 뭐 자세라든지 이런 거를 등한시하고 또 막 게임 플레이 위주에만 이렇게 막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뭐 생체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탁구 종목 관련해서 이제 좀 도움을 줄 수 있느냐 문의가 왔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뭐, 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저는 늘 초심 잃지 않고 음, 낮은 자세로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탁구교실 파이팅! 뿅!